네, 애프터 이펙트 이번 시간에는요, 숫자, 즉 넘버가 counting되는 애니메이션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카운트다운을 만들 수도 있고 혹은 인포 차트를 만들 수도 있고 굉장히 여러 가지 쓰일 때가 많으니까요. 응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는 짧은 어, expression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expression을 처음부터 배워서 어떤 효과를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역으로 어떤 효과를 만들면서 여기에 필요한 expression이 뭔가를 찾아서 공부하는 것이 흥미를 좀 덜 잃지 않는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우선 그 composition 하나 똑같이 만들고요. 우리 이십사 프레임에 십 초짜리 composition 하나 만들었습니다. 여기에다가 우리 흔하게 사용했던 백그라운드 하나 만들죠. 컨트롤 Y 해서 solid layer를 하나 만들고요. Effect에 가서 gradient ramp를 찾습니다. 적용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칼라를 전에 어떻게 썼냐면 좀 어두운 푸른색, 요 밝은 쪽은 푸른색 중에서 조금 파스텔 톤을 갖고 있는 이런 색으로 하고 linear ramp를 radial ramp로 그 다음에 swap해서 칼라를 좀 바꿨죠. 그 다음에 우리 grid effect를 적용한 적이 있었죠. Grid를 넣어서 그 다음에 컨트롤 패널에서 width and height slider로 가서 그 다음에 우리 이것을 한 팔십 정도만 가볼까요? 가로 세로를 우리 팔십 정도로 해서 이렇게 만들고 그 border는 우리 삼 정도로 하고 opacity를 한 우리 사십만 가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우리 add로 해줍니다. 네, opacity 좀 더 줄여보죠. 한 이십오만 해서 살짝 뜨는 우리 이런 그 grid background를 하나 만들어 놓고요. 네, lock을 합니다. 자, 이 위에다가 우리 숫자 애니메이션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우선 아, 텍스트 layer를 하나 만듭니다. T를 가지고 텍스트 layer를 하는데요. 이 텍스트는 숫자여도 상관없고 글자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이따 expression으로 그 숫자를 만들 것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텍스트 layer를 하나 만들고요. 우리 이것을 어, placeholder 이렇게 글씨를 한번 쳐주도록 하죠. Control Alt Home 해서 Control Home 해서 센터로 갖다 놓고요. 조금만 크게 해줄까요? 자, 이 정도로 갑니다. 그렇게 하고 우리 이 텍스트 layer를 한번 열어보죠. 그러면은 소스 텍스트 등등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 Effect and Preset으로 다시 갑니다. 여기서 우리 무엇을 찾느냐 하면 자, slider control, slider control이라고 하는 우리 effect를 한번 찾아보죠. Expression Controls 밑에 있는 그 effect입니다. 자, 요것을 우리 더블 클릭해서 피에이치라고 쓰인 텍스트 layer에다가 적용을 하고요. Effect Control을 보시면 이렇게 어, 옵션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 effect를 열어주면 우리 슬라이드 컨트롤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우리 간단한 expression을 하나 아, 만들어 주는데요. 텍스트에 소스 텍스트 여기 스탑워치가 있죠. 그래서 우리 Alt를 누르고 이 스탑워치를 클릭하면 이렇게 expression을 쓸 수 있게끔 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요, 우리 소스 텍스트에 pick whip을 클릭하셔서 effect에 그 슬라이드 컨트롤 밑에 slider에 연결을 해줍니다. 그러면 어, 이 소스 텍스트에 expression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그렇게 하고 보시면 피에이치가 우리 숫자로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pick whip을 해줬기 때문에 이 slider의 그 value에 따라서 어, 이것이 바뀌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이 slider 값으로 우리 애니메이션을 줄 수 있는데요. 슬라이드를 맨 처음에 제로를 찍고 한 오 초 정도 가서요. 이것을 십으로 할까요? 그러면은 제로에서 십까지 갈 텐데요. 한번 보도록 하죠. 자, big problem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 시작할 때에 어, 숫자를 조금만 줄여봅니다. 제로에서 십까지 가는 건 좋은데 중간에 그 수많은 소수점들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소수점을 그 없애주기로 합니다. Expression을 수정해서 이 소수점을 없애는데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요 어, expression을 클릭해서 이 앞에다가요, math dot round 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 괄호가 있죠. 괄호를 쳐줍니다. Effect 앞에 괄호를 치고요. 끝에 괄호는 맨 뒤쪽으로 이렇게 쳐주기로 합니다. 그래서 먼저 있던 이 effect부터 이 끝까지의 내용이 math dot round 그 다음에 괄호 안에 들어가도록 만들어 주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고 한번 보죠. 그러면 네, 일, 이, 삼, 사 이렇게 그 뒤에 소수점이 없는 정수만으로 이루어진 우리 숫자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 라운드라고 하는 것은요, 반올림을 뜻합니다. round off number 이러면은 숫자를 반올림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그 소수점 밑에 있는 것들을 반올림해서 없애버리는 그러한 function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그냥 정수를 만들 때 쓰는 방법이고, 이것 말고 두 번째 방법은 아까 원래대로 간 상태에서 expression의 마지막에 가서 dot value dot to fixed 이러한 그, 어, 그 function을 add 해주고요. 요 맨 뒤에 그 괄호가 따라오는데요. 요 괄호에 들어가는 것이 밑에 소수점 개수의 숫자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숫자 이를 넣어주면 요 소수점 밑에 두 개의 그 자릿수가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 소수점 밑에 그 자릿수를 만들어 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정수만을 원한다고 하면 이것을 제로로 만들면 어, 이 밑에 소수점 밑에 숫자가 없이 integer, 즉 정수만 이렇게 나타나도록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간단한 expression으로 숫자가 counting되는 것을 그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슬라이더를 예를 들면 백으로 가고 또 두 번째를 우리가 구백으로 가면 백에서 구백으로 가는 이러한 number counting을 우리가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우리 여기다가 예를 들면 달러 표시를 해주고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시 expression으로 가서요. 앞에다가 겹따옴표 안에 그 달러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플러스를 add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한번 볼까요? 그러면은 앞에 달러 표시가 언제나 들어가 있는 것을 우리가 만들 수가 있습니다. 뒤쪽에다 달러를 넣어주고 싶으시면 뒤쪽에다가 우리 플러스 겹따옴표 달러 또 겹따옴표 이렇게 해서 보시면 뒤쪽에 우리 달러 표시가 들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달러뿐이 아니라 여기 어떠한 그 글씨도 우리가 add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오늘의 인덱스 겹따옴표 플러스 이렇게 한다고 하면 네, 숫자가 아, 들어가는 것이고요. 여기 만일에 스페이스를 더 주고 싶으시면 인덱스 옆에 스페이스를 좀 더 주고 이러한 우리 텍스트를 갖다가 앞에다 넣을 수도 있고 또 뒤에다 넣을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어, 이번에는 우리 이것을 어, 제로로 가고요. 그 다음에 우리 오 초가 됐을 때 우리 이것을 백으로 만들어 보죠. 자, 여기에서 그 우리 expression으로 가서요. 그 앞에 것은 지우고 뒤에다가 이번에는 플러스 겹따옴표를 하고 여기다가 우리 퍼센테이지 표시를 한번 해주도록 하죠. 그러면 영 퍼센트에서 우리가 오 초가 되면 네, 백 퍼센트가 되는 이러한 우리 넘버 카운팅 애니메이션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그 드릴 수 있는 expression에 관한 얘기는 다 끝난 거고요. 근데 한 가지 여기서 만일에 우리 천이 넘어가고 우리 이천이 넘어가고 했을 때에 그 우리 그 컴마가 생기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콤마를 생기게 하는 것은 좀 더 긴 expression이 필요하기 때문에요. 지금은 잠깐 넘어가도록 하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는 우리 expression에 관한 얘기는 다 끝난 거고요. 이제는 우리 디자인을 해보도록 합니다. 그 숫자의 크기를 조금만 아, 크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우리 서클을 하나 얹어 봅니다. shape layer를 하나 만드는데요. 우리 여기서 어, ellipse tool을 가지고 어, 이렇게 서클을 하나 만듭니다. Control Alt Home, Control Home 해서 센터를 맞춰주고 자, 그 다음에 이 shape layer로 가서요. 우리 지금 만든 이 ellipse 원을 하나 아, 오픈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fill은 없고 stroke만 있는데요. Ellipse width를 우리 아주 약하게만 해줄까요? 살짝 해주고.
이 상태에서 우리 trim path를 여기다가 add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trim path에 우선 end에 어, keyframe을 찍어주고요. 우리가 오 초가 됐을 때에 오 초가 백 퍼센트가 되는 시간이죠. 어, 이때에 또 keyframe을 하나 찍어줍니다. 맨 앞으로 와서 그 end를 제로로 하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면 네, 이렇게 어, 숫자에 따라 백 퍼센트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기다가 우리 하나 더 add 해주는데 gradient stroke를 하나 add 합니다. Gradient stroke를 add한 상태에서 이 gradient stroke의 width를 좀 두껍게 어, 한 요 정도만 해줄까요? 요 정도 하고 칼라를 여기서 조절을 해줍니다. 이를테면 우리가 오 초가 됐을 때, 오 초가 그 백 퍼센트가 되는 부분이죠. 오 초가 됐을 때 여기 아, 칼라의 그 edit gradient를 클릭하면 어, 이 칼라가 나오는데요. 백 퍼센트가 됐을 때에 그 처음과 끝이 모두 다 아, 붉은색으로 만들어 주고요. 오케이. Keyframe을 찍어주고 그 다음에 첫 프레임으로 왔을 때는 색깔을 파란색으로 해줄까요? 둘 다 아, 파란색으로 만들어 줍니다. 오케이. 자, 그렇게 하고 우리 플레이를 한번 해보면요. 이렇게 숫자와 더불어 칼라가 변하면서 우리가 백 퍼센트가 됐을 때 완전히 다른 칼라로 어, 애니메이션이 되는 이런 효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그 오늘은 숫자를 가지고 자동으로 카운팅되는 그런 expression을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감사합니다.